새 앨범과 선공개 싱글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커뮤니티의 온도가 먼저 달아올랐다. 게시물 하나에 수천 개의 댓글이 쌓이고 사전 저장 링크가 돌고 콘셉트를 추정하는 이미지가 연달아 공유됐다. 날짜는 10월 9일, 달력 위에 박힌 그 숫자는 단순한 발매일이 아니라 상징이 된다. 좋은 한국어로 좋은 노래를 하겠다는 다짐을 기념일과 겹치게 올려놓는 선택, 그 담백한 자신감이야말로 이 장르의 현재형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번 주인공은 분명하다. 이찬원. 무대에서 오래 버티는 법을 안 사람, 말보다 공연으로 설득할 줄 아는 가수. 홍보가 팬심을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신뢰가 홍보를 앞서는 드문 케이스가 다시 펼쳐지고 있다. 팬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하나다. 어디서, 어떻게 보게 되느냐. 내부 일정에 따르면 지상파 케이블의 대형 음악 프로그램은 이번에는 비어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유는 복잡하지 않다. 10월 공연 스케줄이 이미 촘촘하다. 하루는 지방 투어, 하루는 특별 무대, 하루는 사전 녹화와 리허설. 가수에게 무대는 생방송 스테이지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체력과 목 관리, 이동 동선까지 감안하면 욕심보다 집중이 맞다. 아쉬움이 없을 수는 없지만 장기전을 생각한다면 건강과 퀄리티를 우선하는 게 옳다. 무엇보다 이 이름 앞에선 모두가 안다. 과한 장치가 없어도 그는 매번 좋은 장면을 만들어왔다. 그 사실이 이번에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전략의 방향은 명료하다. TV의 일시적 폭발력보다 공연과 디지털의 지속성을 택한다. 공연장은 노래를 체감으로 만들고 디지털은 곡을 지속으로 만든다. 최근 몇 년간 데이터는 한결같다. 숏폼 스튜디오, 라이브, 다큐형 메이킹이 합쳐진 캠페인이 한 번의 생방보다 길게 남는다. 알고리즘은 한 번 크게보다 여러 번 길게를 선호한다. 이찬원은 그 흐름을 알지만 무엇보다 자신다움을 안다. 라디오 풀로테이션, 유튜브 라이브, 리릭 비디오, one take 스튜디오 클립, 오프라인 리스닝 파티까지 과장된 바이럴 대신 성실한 기록으로 파급을 만들 준비가 끝나 있다. 그의 팬덤 찬스는 큰 구호보다 작은 정성을 오래 기억한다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안다. 발매 당일의 그림은 대략 이렇다. 오전에는 디지털 음원과 함께 가사, 영상 혹은 스튜디오 one take 버전이 첫 타자로 올라온다. 오후에는 라디오 고정에서 라이브 두 곡, 그리고 짧은 토크가 이어진다. 가사의 얹힌 배경, 작업실에서 있었던 작은 에피소드, 편곡 과정에서 고민했던 지점. 저녁에는 공연장에서 깜짝 라이브로 타이틀을 처음 완창한다. 대형 음악 프로그램 대신 현장 아카이브 루프를 택하는 셈이다.
다음 날에는 어쿠스틱 reprise나 피아노 리프팅 버전으로 감정선을 한 번 더 끌어올린다. 팬에게는 같은 곡의 다른 표정을 수집하는 재미가 생기고 일반 청자에게는 재생 목록에 눌러 앉을 이유가 하나 더 생긴다. 이 구조는 이미 여러 차례 증명된 방식이기도 하다. 음악 자체의 결은 어떨까? 이 가수의 장점은 화려한 고음이 아니라 한 음절의 해상도를 밀어붙이는 데 있다. 자음은 또렷하게, 모음은 넓게, 비브라토는 짧고 정확하게. 헤드폰으로 들을 때 더 좋은 보컬 디자인. 타이틀이 발라드라면 후반부에 스트링을 얹되 과잉을 피하기 위해 로우 채도를 유지하는 편곡이 어울린다. 세미 트로트 혹은 미디엄 팝의 수록곡이라면 기타 스트로크와 간결한 브라스가 브릿지에서 한번 치고 들어오며 온도를 높일 가능성이 크다. 무엇보다 가사. 괜찮다 대신 오늘은 여기까지, 기다려 대신 천천히 가자 같은 생활의 문장으로 마음을 붙잡는 선택. 그의 노랫말은 위로가 아니라 지지를 건넨다. 지지는 위로보다 오래간다. 이번 일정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관계의 밀도다. 대면 이벤트를 무리하게 늘리기보다 오프라인 리스닝 파티와 온라인 소통을 세밀하게 엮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조용한 공간에서 처음으로 곡을 함께 듣고 작사 노트의 일부를 슬쩍 보여주며 몇 가지 키워드만 남기는 연출. 이번 앨범을 관통하는 두 단어는 와입니다. 힌트가 이 정도면 팬덤은 나머지를 스스로 채운다. 디지털에서는 한 줄 노래 챌린지가 유효하다. 가장 짧은 문장으로 가장 큰 공감을 부르는 구간을 지정하고 팬, 동료, 연주자 버전까지 확장한다. 노래는 사람에게서 사람으로 건너갈 때 힘이 생긴다. 이찬원의 이름이 붙은 챌린지는 대개 선한 톤으로 번진다. 그 역시 그 방식을 가장 좋아한다. 홍보 동선이 축소됐다고 해서 언론과 커뮤니티의 호기심이 줄어든 건 아니다. 오히려 왜 음악 방송을 비우는가라는 맥락이 설명되면서 기사 톤이 차분해졌다. 건강 중심, 공연 중심, 디지털 중심 세 가지 키워드가 이번 컴백의 전체 그림을 요약한다. 팬들도 성급한 추측을 자제하고 공식 공지와 일정표를 기준으로 움직인다. 노이즈가 줄면 본질이 선명해진다. 본질은 여전히 노래. 그리고 그 노래를 어떻게 들려줄지에 대한 태도. 그는 신곡을 낼 때마다 장르 라벨보다 내용의 방향을 먼저 한 문장으로 정리해왔다. 이번엔 그 문장이 무엇일지 모두의 시선이 모인다. 실물 패키징은 과잉을 피하되 소장 이유를 선명하게 만들 듯하다. 두툼한 굿즈 대신 가사 카드, 작업 메모 복제, 레코딩 시트 일부 같은 음악 중심 구성. 초도 한정의 작은 깜짝 레코딩 데이 폴라 한 장, 믹스 전 후 A, B 비교 QR 정도면 충분하다.
그는 알고 있다. 디지털로 무한반복 재생되는 시대에 실물은 기억을 붙잡는 도구여야 한다는 것을. 팬 찬스가 소장하는 이유는 가격이나 크기가 아니라 거기에 담긴 시간과 정성이라는 것을. 여기서 잠깐 이 이름의 궤적을 짚어보자. 데뷔 초 어떻게 이렇게 담담한데 힘이 있지? 라는 반응으로 시작해 지금은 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정확해지지? 로 바뀌었다. 이찬원은 매 프로젝트마다 대역폭을 무작정 넓히지 않고 해상도를 끌어올렸다. 겉으로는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자세히 들으면 공백이 다르다. 숨을 더 길게 두고 쉼표의 위치를 한 박자 뒤로 옮기며 감정을 밀어붙이기보다 들어올린다. 이런 변화는 한두 번의 방송으로 체감하기 어렵다. 공연장과 헤드폰이 필요한 이유다. 그래서 대형 음악 프로그램의 부재는 손실이 아니라 선택에 가깝다. 그를 오래 지켜본 이들은 안다. 좋아한다는 감정은 고음보다 말투에서, 콘서트보다 일상에서 오래 남는다는 것을. 그래서 찬스의 응원법은 수치와 서사를 동시에 챙긴다. 예약, 사전 저장, 초동 구매 같은 가시적 지원과 더불어 이 대목에서 울었다, 여기서 위로받았다 같은 구체 피드백이 함께 간다. 한 곡의 생명력은 차트가 아니라 경험담에서 시작된다. 이찬원의 이름이 오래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덜 힘들게 만들 때 그 하루는 다음 사람의 재생 버튼이 된다. 그 연결이 퍼져서 커뮤니티의 온도가 올라간다. 물론 대극장 같은 요란한 시작을 바라는 마음도 이해한다. 그런데 그는 이번에도 지금 필요한 장면을 고른 셈이다. 무대에서 목을 과하게 쓰지 않고 일정 간격으로 휴식을 채워넣고 라디오와 디지털로 다양하게 호흡을 나누는 것, 건강을 최우선에 둔 운영은 결국 음악의 질로 돌아온다. 과거에도 그랬다. 남들보다 조금 늦게, 그러나 더 단단하게. 공연이 끝나고도 남는 건 스모그와 폭죽이 아니라 가사 한 줄과 표정 한 컷이다. 그는 그걸 알고 있고 팬들은 그걸 좋아한다. 이번 작업의 뒷면엔 사람이 있다. 스튜디오에서 함께 밤을 지새운 플레이어들, 조용히 톤을 잡아준 엔지니어, 지나치게 감정이 올라온 날 녹음을 접고 다시 일정을 잡아준 매니지먼트. 기다림을 무기로 만드는 팀이라는 말이 딱 어울린다. 이찬원은 팀의 중심에서 방향만 제시하고 사람을 믿고 결과로 책임지는 타입이다. 그래서 실수의 여지가 적다. 잘 될 때 더 조심하고 힘들 때도 기본을 잃지 않는다. 이런 태도가 결국 앨범의 수명, 투어의 길이, 그리고 이름의 무게를 결정한다.
발매일이 다가올수록 조급함을 부추기는 소리도 커질 것이다. 하지만 결론은 단순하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첫 소절을 들을 준비만 하면 된다. 방법은 늘 그랬듯 단정할 것이다. 과장된 전개 대신 딱 맞는 템포, 높은 음보다 정확한 말투, 한 곡의 감정선을 정직하게 완주하는 방식. 음악 프로그램에 스포트라이트가 없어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그의 노래는 결국 사람에게로 간다. 사람에게 간 노래는 방송의 크기와 상관없이 오래 남는다. 그러니 이번 컴백의 키워드는 화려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다. 건강하게, 정직하게, 자신 있게 세 단어가 한 앨범의 수명을 결정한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의 이름을 한 번 더 또렷이 적어본다. 이찬원. 무대에서 박수를 받고 무대 밖에서 예의를 지키는 사람. 팬과 눈높이를 맞추고 곡과 호흡을 맞추는 가수. 찬스의 응원은 이미 준비되어 있고 발매일의 시계바늘은 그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 대형 음악 프로그램이라는 표지판이 없어도 길은 분명하다. 좋은 노래는 제때, 제자리에 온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자리에 있을 준비가 되어 있다.